Raise, let's go.
I don't wanna sleep anymore. I don't wanna dream anymore. I can cry, I can breathe, I can bleed. Just like a machine.
하나 둘 셋 안녕! 나는 무찌! 안녕! 일단 립밤 먼저 바를게요. 제가 요 근래 너무 웜 톤 메이크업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쿨 톤 분들 섭섭하지 않게 쿨 톤 메이크업을 가져왔습니다. 근데 쿨 톤이긴 한데 막 너무 핑크하지 않고 살짝 이렇게 모브를 섞은 그런 쿨 톤을 해볼까 합니다. 이게 저만 느낄지 모르겠는데 쿨 톤으로 메이크업 할 때 약간 쿨 톤 섀도우들이 약간 이게 흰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이런 흰기들 위에 음영을 넣으면 음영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쿨 톤 섀도우에는 어떻게 음영을 넣어야 되는지 이런 꿀팁들도 많이 챙겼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메이크업 하러 가볼까요? 고고싱! 제가 피부 타입이 바뀐지 모르겠는데 요새는 너무 끈적한 그런 스킨케어를 했을 때는 피부가 살짝 밀리더라고요. 요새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스킨케어를 너무 막 미끌미끌한 걸 하지 않고 딱 속보습만 잡는 그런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이게 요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약간 물제형이거든요. 세럼이랑 같이 메이크업 하기 전에 너무 잘 쓰는 스킨케어입니다. 제가 막 여러분들한테 이거 좀 잘 쓰고 있어요 하면서도 영상에 한 번씩만 보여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제가 맨날 맨날 이게 촬영을 못하니까 촬영 안 할 때 쓰는 제품들이어가지고 막 여러분들이 어? 저번에 저거 쓴다더니 왜 지금은 저거 쓰지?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약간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자주 쓰는 게 바뀌기 때문에 제가 집에서는 진짜 이거 매일 쓰는데 영상을 한 번씩만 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살짝 신뢰성이 떨어질 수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들고 오는 제품은 그래도 많은 제품들 중에 좋으니까 들고 오는 그런 제품이니까 믿고 쓰셔도 좋습니다. 단점은 메이크업 하기에는 좋지만 지금 계절의 건성분들이 자기 전에는 살짝 부족할 수 있다? 이것도 물질리 느낌인데 속광을 좀 잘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요 라인 선크림이 진짜 좋더라고요. 여기가 라인이 약간 편백나무 향이어가지고 완전 인위적인 향도 아니고 뭔가 좀 은은한 그런 힐링 같은 향이어서 선크림을 바른다 라는 생각이 안 드는 것 같은? 약간 이게 진짜 메이크업하기 딱 좋더라고요. 제가 저녁에는 스킨케어 할 때 그 이니스프리 갈색 라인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니스프리 전 제품 거의 스킨케어를 다 써봤는데 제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그 이니스프리 갈색병이 진짜 좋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 갈색이 진짜 좋습니다. 그 저녁에 딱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약간 꿀잠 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나거든요. 필수 단계인 베이스 전에 뷰러 먼저 해줄게요. 개인적으로 쿨 톤 메이크업 할 때는 이런 색조들이 쨍하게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살짝 좀 매트하게 깔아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두 개 섞어보도록 할게요. 약간 요 정도?
오늘은 여기 눈 밑에 있죠? 여기 언더 쪽도 잘 발라줘야 됩니다. 뭐야? 오씨, 너무 토시어 같은데? 지금 음영이 하나도 없어서 음영을 빨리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직 출시 전이어가지고 샘플만 받아봤는데 진짜 제가 써본 쿨 톤 쉐딩 중에 너무너무 잘 빠져가지고 지금 이것만 주구장창 쓰고 있거든요. 애교살을 살짝만 도톰하게 잡아볼게요. 아, 오늘 제가 촬영하기 전에 컨디션이 너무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찍지 말까 하다가 제일 신나는 노래 있죠? 막 아주 나이스 막 이런 노래, 그런 거 틀어놓고 막 춤 조금 추다 보면 기분 풀리더라고요. 촬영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뭔가 막 아, 하기 싫다, 오늘 내가 뭐 기분이 안 좋으니까 안 하고 싶다 라고 할 때 막상 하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기분대로 행동하면 안 되더라고요. 진짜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서 꼴보기 싫어. 저도 그런 사람이 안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 색깔만 봤는데도 색깔 너무 예쁘죠, shading. Good! 근데 제가 요 근래 화장을 잘 모르는 남자인 친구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잘 안 친한 친구들도 저한테 막 DM이 와서 요새 화장 바뀐 것 같다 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이유를 좀 분석해봤거든요. 근데 딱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일단 렌즈를 제가 껴야 되는 사람이더라고요. 생각보다 동공이 너무 작더라고요. 제가 좀 무쌍이면 렌즈 끼면 이상하다 생각 들었거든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새 또 렌즈 꽂혀가지고 렌즈 많이 사고, 또 요 근래 여러분들이 저의 렌즈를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한꺼번에 렌즈 추천으로 한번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렌즈의 영향이 컸고, 그 다음에는 애교살. 제가 옛날에는 이렇게 안 트여줬거든요. 여기는 막혀있는 상태에서 무작정 아이라인만 올려다 보니까 이게 눈이 막 이렇게 됐더라고요. 내가 웬만하면 진짜 옛날 영상 못생겨도 안 지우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제 옛날 영상 중에 hot girl 메이크업이라고 눈꼬리를 완전 바짝 올린 그런 메이크업이 있었는데 제가 여기를 안 트여주고, 그러니까 제 눈을 고려하지 않고 그냥 고양이로 그려버린 거예요. 이렇게 완전 여기도 막아버리고 요렇게 막 인트로에서 막 이렇게 예쁜 척하는데 너무 못생겨가지고 고민도 안 하고 5초 만에 지워버렸어. 그래서 제가 그 실패 요인을 정확히 알았거든요. 그래서 고양이 눈매 어떻게 그리는지도 제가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기 얼굴에 맞는 메이크업 분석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얼굴 분석했을 때 저는 중안부가 길고 밑에가 좀 막혀있기 때문에 이 애교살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고양이 눈매로 하든 강아지 눈매를 하든 그러니까 이런 루틴만 지켜주면 어디든 적용해도 막 어색하지 않더라고요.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이 렌즈는 오렌지에서 구매한 그레이 렌즈입니다. 약간 그린 컬러도 보이면서 그레이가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쉐딩 너무 예쁜데? 이거 빨리 여러분들한테 출시돼서 빨리 알려주고 싶어. 쉐딩 들어갔는데 훨씬 이목구비가 뚜렷해지죠? 눈썹은 늘 그리던 내추럴 브라운 이거 써볼게요. 여러분들 댓글 중에 이 dasique 쿨 블렌딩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섀도우 해볼게요. 너무 핑크핑크하지도 않고 딱 약간 채도 떨어진 그런 모브? 그런 색깔이어가지고 들고 왔습니다. 점 가려주고 오늘은 이 컬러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오늘은 안시 브러쉬 써볼게요. 이거.
약간 아이라인을 위로 그린다 생각하고 섀도우를 이렇게 올려서 대각선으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내려오는 듯한, 뭔지 알겠죠? 약간 섀도우는 이렇게까지만 잡아주고, 제가 쿨 메이크업 하면서 느꼈던 게 이런 쿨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흰기가 좀 양양해서 눈에 좀 파우더를 얹은 느낌? 그래서 뭔가 이런 아이라인 영역을 풀어줄 때 뭔가 파우더 위에 칠한 느낌이어가지고 막 내가 원하는 영역대로 안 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반대로 영역 먼저 잡은 다음에 섀도우 경계를 풀어줄 겁니다. 좀 거꾸로 가볼게요. 가지고 계시는 브러쉬 중에 진짜 얇고 단단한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 컬러 해서 그리고 여기 안에 최대한 점막에만 가깝게. 만약에 영역이 너무 밑으로 내려왔다 하면 그리고 펜슬 컨실러로 이렇게 영역을 잡아줍니다. 여기 렌즈 맞닿는 부분부터는 약간 여기 안쪽에 여기 점막 가까이 칠하는 게 이쁘더라고요. 보면 여기는 띄어져 있는데 가면 갈수록 이렇게 쪼이게끔 여기 안에도 완전 이렇게 안에만. 그리고 끝을 블렌딩으로 올려줄게요. 그리고 여기 밑을 이렇게 좀 밑으로 잡을게요. 아까 베이스 발랐던 이 색으로 언더를 채워줍니다. 그리고 트임 라이너가 있는데 약간 이런 컬러가 있거든요. 좀 약간 살구빛? 이걸로 여기 띄어놨던 데 있죠? 여기를 채워줄 겁니다. 꿀팁인데 이거 콧구멍에 걸고 이렇게 하면 잘 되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로 약간 살살 블렌딩 해줄게요. 아이라인 점막 먼저 채우고 오늘은 이렇게 올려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을 이렇게 뺐기 때문에 애교살도 살짝 삼각형으로 빼줄게요. 이렇게 한 번 더 내려와줍니다. 이렇게. 아까 사용했던 요거 젤 라이너를 여기 눈 앞머리 쪽 있죠? 이쪽을 따줄게요. 요거 먼저 블렌딩 해줄게요. 여기도 위에서 내려오듯이 섀도우도 칠할 때 이렇게 사선으로 가게끔. 그리고 요 총알 브러쉬로 이거 붙인 다음에 여기 한 톤 맞춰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는 컬러로 여기 영역을 잡아줍니다. 자, 이제 마무리 단계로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를 처음에 했던 이 영역을 다시 잡아줄게요. 이 컬러를.
이렇게 좀 밝은 젤 아이라이너로 안에 채우는 이유는 흰 동공이 좀 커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어요. 멀리서 보면 이게 완전 트여 있게끔. 자, 이제 마무리로 애교살 채워줄게요. 애교살을 살짝만 밝혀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끝이 살짝 애매해서 딱 올려줄게요. 약간 이런 컬러거든요. 이거를 애교살 아까 컨실러 한 거 위에다가 조금만 얹어줍니다. 뷰를 해줄 건데 오늘은 뷰로 진짜 바짝 해줄 거예요. 이렇게 바짝 올려주고 바로 픽서로 완전 일자로 이렇게 바짝 올려줄게요. 오늘은 이 에뛰드 검정 색깔 발라줄게요. 블랙. 오늘의 꿀템입니다. 이거랑 이거 라이터. 이게 피카소에서 지금 진짜 유명한 마스카라 솔인가? 그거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뜨겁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리면 뭉친 게 완전 싹 빠지더라고요. 약간 그래서 좀 너무 뭉쳐질 때 고민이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뭉쳐지더라고요. 이걸로 뭉쳐진 것들 싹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뭉쳐주기만 했으면 컬링이 잘 안 되거든요, 에뛰드는. 그래서 이 피의 컬링 요거 마스카라 써볼게요. 이것도 약간 쫙쫙쫙쫙 올라가더라고요. 쫙쫙쫙. 컬링이기 때문에 끝에를 발라줄게요. 자, 눈화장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립 먼저 발라볼게요. 이 색깔 안 발라볼게요. 누디한 컬러 찾고 싶은데 그만한 게 없어서 브러쉬로 이걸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거 컬러 써볼게요. 보면 여기 네 가지 컬러 있죠? 이걸 한번 섞어서 블러셔로 써볼게요. tone and tone 맞추면 좋아서. 오늘은 아이라인을 올려 그렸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올려줄게요, 같이. 아, 그리고 이거 있죠? 이거를 눈 앞머리에만 살짝 해줄게요, 이렇게. 이런 컬러. 근데 오늘 포인트로 여기 앞머리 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새로운 발견. 짠! 이렇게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 약간 여기 눈썹 tone and tone 맞추기 위해서 이거 약간 믹스해서 이렇게 좀 그려줄게요. 짠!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 메이크업은 이렇습니다. 오늘 약간 고양이 느낌? 오늘 메이크업 핵심은 이렇게 아이라인을 올리는 대신 같이 이렇게 밑트임도 올려줍니다. 근데 밑트임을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눈이 좀 작아 보이기 때문에 애교살을 최대한 밑에서 시작해주고 여기 공간 띄어서 이렇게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안에는 흰색 젤 아이라이너 가지고 이렇게 내 눈인 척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쿨톤 섀도우는 흰기가 좀 양양하기 때문에 그런 흰기 있는 섀도우를 위에 올린 다음에 음영을 넣어버리면 이 음영이 잘 이렇게 바짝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한 음영으로 먼저 라인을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좀 밝은, 점차적으로 좀 밝은 섀도우로 이렇게 음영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아이라인도 오늘 아이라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영역을 이렇게 서서히 풀어줬거든요. 좀 전체적으로 이런 좀 채도 낮은 모브 컬러 사용했을 때에는 얼굴 톤이 확 죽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입술 색은 좀 생기 있어 보이게 하고 볼터치랑 같이 이렇게 연결해주게끔. 그래서 저는 여기 애교살에 글리터를 얹으면 눈이 더 작아 보이기 때문에 여기 눈 앞머리에만 살짝만 포인트로 해주시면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 주신 데이지크 쿨 블렌딩으로 한 쿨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머리도 좀 새롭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머리까지 변신하고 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 영상 보신 모든 분들 행복한 일만 그득그득그득하게 바라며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Sleep anymore. I don't wanna dream anymore. I can cry, I can breathe, I can bleed. Just like a machine.